저는 도덕성에 관한 한 그 누구보다 자신있습니다. 제가 칠백조 원이 넘는 국민연금공단 이사장에 임명될 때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은 국민연금 이사장은 깨끗하고 개혁적인 인사로 한다는 것이었습니다. 저는 두 차례 철저한 검증을 받았습니다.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공적인 일을 하면서 사익을 한 번도 상상해 본 적이 없습니다. 그런 저에게 자꾸 그런 굴레를 씌울 수밖에 없는 이 선거라고 하는 경쟁 현실이 안타깝습니다. 그동안 정동영 후보님 이십사 년 동안 전주와 전라북도를 위해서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제 새로운 사람에게 그 임무를 넘겨주셔도 될 때가 되었습니다. 저 김성주는 준비되어 있습니다. 더 단단해졌습니다. 전북의 미래를 책임질 각오로 모든 것을 걸겠다고 했습니다. 앞으로 전북의 새로운 미래, 전주의 새로운 내일, 저 김성주에게 맡겨주십시오. 확실하게 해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